안녕하세요. 세종삼촌입니다. 분위기가 너무 딱딱한 것 같아서 저희 사무실 옆에 갔더니 꽃이 활짝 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올려놔 봤습니다. 분위기가 좀 화사해졌죠. 벚꽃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세종에, 세종에도 봄이 오고 있죠. 세종에 이슈가 있었죠. 삼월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. 대통령 집무실이 세종으로 올 수도 있다 하는 말이 뉴스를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었죠. 그래서 그런지 삼월에 거래량이 많았을 겁니다. 저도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만 다른 부동산들에서도 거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급매는 많이 없어졌고 가격은 조절이 많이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. 급매는 다 나갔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장군면이죠. 장군면 하북리에 있는 돈이 되는 월세가 오백만 원 이상 나오는 다세대 주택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즘은 이렇게 꼭 필수제를 해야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조금 가까이서 한번 봤습니다. 이게 장기중학교입니다. 여기 다세대 주택들이요, 그 빈방은 없습니다. 상당히 꽉꽉 만실로 차 있는 건 맞습니다. 우리가 타운하우스 개발한다고 해서 오라고 해서 제가 한번 가봤어요. 이걸 좀 유튜브로 내달라고 그랬는데 제가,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다고 그냥 왔습니다. <laughs> 왜 그랬을까요? 아이, 저 있는 것도 안 팔리는데 앞으로 무슨 수영장이 들어가고 커뮤니티가 들어가고 이런 거 가지고 유튜브를 못 냅니다. 그런 거 가지고 냈다가 사기로 고소당합니다. <laughs> 본주택이 바로 요 학교 바로 뒤에 있는 요 주택입니다. 요, 요 우측으로 가시면 서세종 아이씨가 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. 서세종 아이씨가 호재가 많이 있죠. 제이 경부 고속도로 나들목이 서세종 아이씨 여기랑 합쳐진다고 하는 얘기가 있죠. 조금 더 가면 공주 송선지구가 바로 옆에 경계에 붙어 있고요. 이 주택입니다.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일 층은 창고를 많이 넣어놓으셨더라고요. 다른 걸로 이용하셔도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. 중개 대상물 한번 보겠습니다. 세종특별자치시 장군면 하북리에 있고요. 면적은 대지가 백십삼 평, 연면적이 백십이 평입니다. 중개 형태는 매매구요. 다가구주택입니다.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층당 원룸이 네 개, 일 점 룸이 하나, 이렇게 다섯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. 방이 열다섯 개, 욕실수 열다섯 개입니다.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요. 지역지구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사 년 유월 십삼일 날 났고요. 주차 대수는 열한 대, 철근 콘크리트 남향입니다. 현관 기준으로. 매매가가 구억인데요. 요 다세대 주택은, 다가구 주택은 제일 중요한 게 월세가 얼마큼 나오냐가 제일 중요하죠. 자, 그럼 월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월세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월세는 월 매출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층 네 평으로 되어 있고요. 계단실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삼십육 평 똑같습니다. 원룸이 네 개, 일 점 오 룸이 하나, 보증금 오백만 원, 월세가 백팔십만 원 나옵니다. 보통 원룸은 삼십삼만 원 받고 계시고요. 저기 뭡니까? 일 점 오 룸은 사십팔만 원 받고 계십니다. 현재 공실은 없습니다. 삼 층 마찬가지고요. 사 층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총 평수는 백십이 평, 열두 가구가 들어가 있고요. 보증금이 천이백만 원, 월세가 오백사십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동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.